아니 씨발 뭐야 이거 금카 그냥 올라와 있잖아.
올라왔어.
이거 거래된 거 아니었어?
그러니까 와,
없었네. 어. 와 이거 김민재 여러분들 이거 그냥 있네 진짜로.
이제 그냥 나와버렸네. 와, 옛날에 진짜 뿌꾸형 챔스팀 할 때 이거 진짜 사고 싶어 했는데.
그냥 꼭 내가 팀을 가려고 하면 내가 이제 다른 데로 회선을 틀어버리면 나와.
그러니까 와,
아 진짜 미치겠네. 에, 여러분들.
와,
아 죽겠네 죽겠어.
지리긴 한다.
근데 이거 섞음 아니야. 근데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게 어?
아니 스탯 봐봐. 와, 이제 그냥 올라오네. 이 정도 가격이면 이제 올라오는구나. 삼조 이천억. 오.
뿌꾸님, 앵지님 오기 전까지 채팅 추가해도 되나요? 네네네. 형님 편안하들 하세요. 예, 제가 알아서 고를 테니까 편하게 하시고 이따가만 좀 잘해주시고. 잠깐만 일단은 지금 대한민국이 와 장난 아니긴 하네 여러분들.
와. 야, 야, 돈만 있어 대한민국 지금 지리겠다.
돈 많은 대한민국 분들이 지금 이걸 봐야 됩니다. 두 장 이거 다 사셔야 돼요.
그러니까. 와.
강은호. 예.
<laughs> 아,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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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돈 많은데 이거 사야 되는데. 아.